안녕하세요. 엉터리다육맘입니다. 지금 오늘은 비가 많이 오고 있는데, 그리고 지금 제가 9월 30일 날 라울 적심해 놓은 거, 오늘은 그냥 이 전체가 다 제가 비를 지금 맞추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밑에 벌써 3일이 됐는데 이렇게 아주 좀 소복하게 좀 올라와 너무 이쁩니다. 이야, 너무 이쁜 우리 라울 이렇게 찍어 보고요. 오늘 이렇게 전체적으로 제가 비 오는 날 찍는 이유는 오늘 이렇게 비가 지금 엄청 오는데, 오늘은 위에 파라솔 오늘은 안 하고 그냥 비 전체적으로 다 맞춥니다. 오늘은 정말. 그래서 이렇게 여기 지금 이제 잎꽂이하고 뭐 적심하는 애들이고요. 여기는 지금 화분에다가 심어놨는데 비가 지금 폭우로 오지만 오늘은 뻥 뚫려서 그냥 비 다 맞추고 있답니다. 그래서 여기 지금 보시면 일부러 비 맞추라고 이렇게 지금 다 바깥으로 지금 여기 내놨죠. 어마어마한 비가 옵니다. 그래도 너무 제가 이제 물을 안 주니까 애기들이 굉장히 힘들어하는 걸 알아서 오늘은 이렇게 라울도 적심해 놓은 거 비 듬뿍 그냥 맞췄습니다. 보십시오. 야, 색깔이 너무 이뻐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야, 기존에 있던 거는 비에 젖어서 힘들어하는데 이게 새로 나온 이 아이들은 지금 분가루가 이렇게 이쁘게, 어우, 정말 이쁩니다. 얘네들이 지금 적심해 주니까 확실히 활기가 더 돋는 것 같아요. 너무 힘들었나 봅니다. 요건 이제 한 5, 6개월 지나 보면 엄청 예쁜 아이들이 지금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 퐁금. 야, 퐁금도 제가 적심해가지고 애기 자구들 다 떼놨는데 이렇게 이쁘게 자리 잡았답니다. 요건 저 색감이 굉장히 이뻐지겠죠? 그리고 요거는 저 까라솔하고 레티지아 모두 합식인데 이렇게 난화분에다 심어놓으면 너무 이쁩니다. 바구니에다가 지금 물이 이렇게 고여있잖아요. 비 그치면 제가 또 우리 뿡뿡이로 다 털어줘야 됩니다. 요거 생장점 물이 너무 오래 고여있으면 얘들이 안 좋죠. 그래서 비 좀 그친 뒤에, 그동안 제가 물을 너무 안 줬기 때문에 그냥 맞으라고 둡니다. 아우, 요거는 지금 합식한 건데 너무 이쁘게 옷 자라면서 이렇게 자리 잡고 있어서 너무 이쁩니다.
샛별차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로얄 에보니 제가 6월 4일날 조그만 화분에 있던 거 이렇게 대형 화분에 화분이 꽉 차도록 심어놨는데 화분이 너무 큰가 봅니다. <laughs> 근데 많이 컸어요. 네. 요거는 이제 백봉 분갈이에서 지금 이제 색감이 아우, 너무 이쁘게 되고요. 이 아이비 제가 그냥 해놨는데 잘 크고 있고요. 요거는 용월 항아리에다가 이렇게 심어놓은 거 잘 크고 있습니다. 요거는 꿀단지죠? 잘 크고 있습니다. 아우, 뭐 말해 뭐합니까? 이것도 샐러드 볼인데 이야, 정말 이쁩니다. 이렇게 라울. 와, 좀만 후에 벌써 얘들이 이렇게 지금 다 잘라놓은 이렇게 보이시죠? 와, 엉망진창이지만 그래도 이렇게 예쁜 애기들이 지금 올라오는 거 벌써 3일 만에 이렇게 올라온답니다. 아우, 애들은 정말 잘 자라는 듯이. 제가 바위솔 있던 거 다시 옮기고요. 항아리 뚜껑에다가 이렇게 잎꽂이들 제가 이렇게 다 옮겨놨습니다. 많죠? 요거 이제 크면은 굉장히 이쁘겠습니다. 여기 이제 위에는 제가 산세베리아하고 요 만선초하고 합식을 해놨는데 보시다시피 여기 이렇게 잎꽂이가 나오고 있죠? 보이시나요? 요거 지금 야채통인데 그냥 이렇게 꽂아놨어요. 이렇게. 근데 이상하게 식물들은 이렇게 합식을 해주면은 경쟁이 붙는지 더 잘 크는 것 같아요. 여기는 해리와슨인데, 야, 이것도 지금 제가 물을 너무 안 줘가지고, 그래도 물 안 줘도 얘들은 탱탱합니다. 흑수정, 와, 너무 이쁩니다. 흑수정. 와우, 흑수정. <gasps> 여기도 흑수정. 아우, 왜 흑색에 반해가지고 제가 이렇게 해놨는데 너무 이쁩니다. 와, 정말 이쁩니다. 보실래요? 이렇게 히트병에다가 제가 이렇게 만선초 지금 해놨는데 너무너무 잎꽂이 예쁘죠? 와, 이쁩니다. 얘네들은 정말 성장 초고속으로 하는 애들이죠. 그래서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렇게 예쁘게 만선초가 자라고 있답니다. 요거는 이제 선로즈인데 제가 다 적심해가지고 했는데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보이시나요? 여기 애기자구들 빠글빠글 나오는 거 다 잘라줬어요. 근데 더 이쁘게 서복이 나네요. 와, 정말 이쁩니다. 선인장. 선인장인데 요거는 건드리면 또 다 탈이 나서 그냥 그대로 이렇게 놔뒀는데, 와, 진짜 신기합니다. 자, 오늘 하루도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